조사 연구의 유형입니다. 이 조사 연구의 유형에서 제가 좀 중요한 것들은 좀 스크리닝해서 말씀을 드렸고, 어, 조사 목적에 따라 이 내용부터 쭉 보면서 제가 엑, 엑기스 부분을 좀 적겠습니다. 날개 쓰시면 돼요. 탐색적 조사는 좀 더 정확한 조사로 인해서 연구 문제를 형성하거나 이 문제 제기라고 합니다. 문제 형성을. 자, 그리고 가설을 개발하는 것으로 형성적 조사 또는 파일럿 조사, 예비조사 이런 말도 해요. 개념 규정, 가설의 구성 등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조사 설계의 타당성을 검증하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되는 것이다. 그래서 해당 연구 분야에 어떤 탐색을 목적으로 하는 거다. 그래서 말 그대로 탐색적 조사라고 합니다. 대표 용어가 탐색적 조사예요. 일반적으로 조사 대상의 분야에 대한 지식이 더 필요한 경우에 행하는 조사가 되는데 문헌을 찾아보는 게 가장 많아요. 문헌조사, 그 다음에 경험자 의견조사, 특례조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날개 쪽에 쓰세요. 탐색적 조사는 파일럿 스터디, 파일럿 조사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예비조사의 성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탐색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했는데 문제 제기입니다. 문제 제기, 문제 형성을 주 목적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헌조사가 많습니다. 문헌조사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술적 조사입니다. 현상을 정확하게 기술, description, 서술이라고도 하죠. 하는 것이 주목적인데, 즉 어떤 사회현상, 분포, 배경, 관계 등에 대해 자세하게 기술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주로 어떤 정책을 결정하는 데 필요한 자료를 얻기 위해서 실시하는 경우가 많고요. 뭐 통계청에서 보면 사회통계조사라든지 욕구조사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고, 발생 빈도와 비율을 파악할 때 사용할 수 있고요. 변수 간에 아주 중요한 단어 나왔네요. 상관관계입니다. 상관관계의 동그라미 검토하는 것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미래에 대한 예측, 상관성을 알 수 있으며 연구 문제와 가설을 설정한 다음에 실시하는 것이 여기, 여기에 해당되고요. 횡단조사나 종단조사가 여기에 포함된다라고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기술적 조사입니다. 자, 기술적 조사는 descriptive research라고 해요. 그래서 이 기술적 조사에서는 주 목적이 바로 어떤 현상을 서술하는 거예요. 어떤 현상의 서술, 그것을 주목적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나 더 있어요. 그 다음에 상관관계를 규명하는 겁니다. 어, 변수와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규명하는 것, 이것을 주 목적으로 하는 것이 바로 기술적 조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넘버링을 할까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세 번째 들어갑니다. 설명적 조사는 왜 원인이죠? 원인을 파악하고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을, 현상에 대한 답을 알고자 하는 조사로서, 우리가 이제 기술적 조사가 상관관계면 이 녀석은 원인과 결과를 보는 거니까 인과관계 규명이라고 해요. 기술적 조사 연구 결과의 축적을 토대로 인과관계 규명하거나 미래를 예측하는 조사다. 인과관계 규명에 밑줄 치면 됩니다. 세 번째는 더 간단해요. 세 번째는 설명적 조사. 조사 방법론에서 설명이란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인과관계예요. 백 퍼센트. 그래서 이거는 인과관계 규명이 목적이다. 인과관계 규명이 목적이다. 원인과 결과가 인과관계인지는 아시죠? 이 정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순수조사, 응용조사, 평가조사는 그냥 패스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범위에 따른 분류에서 전수조사가 있고 표본조사가 있는데요. 어, 모집단 전체를 조사하는 게 바로 전수조사죠. 그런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표본조사, 대표성 있게 잘 뽑아서 표본조사를 많이 하죠. 조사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대상, 즉 연구 대상이 되는 모집단 전체를 조사하는 것을 말한다. 인구 센서스, 인구주택 총조사가 여기에 해당될 수 있고요. 경제성과 신속성이 낮다. 대, 뭐, 범위가 너무 넓으니까 그러겠죠. 표본 오차는 없으나 삼 번에 체킹해 주실래요? 표본 오차는 없으나 당연하죠. 전수조사니까. 표본 오차는 표본조사에서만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비표본 오차가 커서 표본조사보다 반드시 더 정확한 것은 아니다. 비표본 오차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료를 우리가 수집하고 통계까지 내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절차상 나타나는 오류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게 비표본 오차거든요. 전수조사도 비표본 오차가 있고 표본조사도 비표본 오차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비표본 오차가 전수조사가 더 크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오차가 크다는 것은 정확한 데이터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표본조사가 오히려 더 정확할 수가 있다. 왜? 비표본 오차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표본조사 보면 모집단을 모두 조사하기가 어려운 경우 일부만을 뽑아, 이걸 영어로 샘플링이라고 하잖아요. 조사하여 모집단을 추정하는 조사가 됩니다. 모집단을 대표하는 특성을 지닌 표본조사에서 자료와 정보를 얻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현실적으로는 많이 써요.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들어서 이점이 있지만 표본 추출을 잘못하면 이제 또 낭패가, 낭패가 되는 거죠. 표본 추출을 잘못하면 연구 결과가 일반화될 수 없다는 단점도 있어요. 그래서 대표성 있게 잘 뽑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전수조사보다 더 정확한 자료를 얻을 수 있다. 그 이유는 뭐라고요? 비표본 오차가 작기 때문에 그렇다. 표본 오차가 있고 비표본 오차가 이 전수조사보다는 작습니다. 이 표본조사를 왜 하죠? 우리가 이제 만 명에서 천 명을 뽑았다. 그러면 이제 천 명을 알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만 명이 이럴 거다라고 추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 집단의 특성을 알기 위해서 하는 것이 표본조사의 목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실력 따지게 보면 표본오차와 비표본오차가 나와 있죠. 표본오차란 표본의 통계치, 그러니까 표본조사에서 나온 값, 이게 표본의 통계치고요. 이걸 가지고 이제 모집단을 추정하는 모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정확하게 일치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 통계치와 모집단의 추정치인 모수치의 추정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차로 표본조사에서만 발생하는 게 표본오차입니다. 샘플링 에러라고 하죠. 비표본오차는 자료의 수집 과정, 조사 과정과 집계, 통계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오차로 전수조사에서도 나타나고 표본조사에서도 나타나는 것이 비표본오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날개 쪽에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입니다. 표본조사입니다. 표본조사는 말 그대로 샘플링을 해서 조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표본조사는 표본오차가 존재합니다. 표본오차가 있고요. 아, 이렇게 할게요. 표본조, 표본오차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비표본오차도 나타납니다. 비표본오차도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표본오차란 뭐냐라고 하는 건데, 이 표본오차란 아까 말씀드렸죠. 표본의 통계치, 표본의 통계치와 통계치하고 그 다음에 어, 모집단의 모수치, 그냥 모수라고도 해도 돼요. 모수. 응? 이 표본의 통계치와 모수가 똑같을 수가 없어요. 똑같을 수가 없죠. 여기에서 에러가 발생하는데 그 에러가 바로 뭐냐면 네, 표본오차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표본오차의 개념은 표본의 통계치와 모수의 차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샘플링 에러라고 해서 표집오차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씨에프. 자, 전수조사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전수조사는, 전수조사는, 자, 여기 표본오차는 존재하지 않아요. 전수조사는 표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표본오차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표본오차 없음, 표본오차 없음. 그 다음에 비표본오차는 있다 그랬죠. 비표본오차는 자료를 수집하고 집계, 통계할 때 나타나는 오차이기 때문에 비표본오차는 있다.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끊죠. 횡단조사와 종단조사가 있습니다. 횡단조사는 어느 한 시점 또는 일정한 시점이라고도 해요. 다수의 분석 단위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는 연구로서 어떤 현상의 단면을 분석하는 정태적인 성격이 있다. 그러니까 움직임을 보는 게 아니에요. 변화를 보는 게 아니에요. 정태적인 특징이 있다. 대개 이제 욕구조사가 이런 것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비용은 절감할 수 있으며 있지만 어떤 현상의 진행 과정이나 변화 측정은 불가능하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변화 과정은 알 수 없다고요. 정태적이니까. 그럼 변화 과정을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종단조사예요. 종단조사에서 둘 이상의 시점 또는 일정한 시간 간격 또는 뭐예요? 장기간에 걸쳐 이렇게 나와요. 상당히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종단이거든요.
그래서 동일한 분석 단위의 연구, 즉 여러 시간에 걸쳐서 조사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끝내는 것은 횡단이고요. 여러 번 반복하는 것은 종단이 됩니다. 어떤 현상의 진행 과정이나 변화를 측정하여 분석하는 동태적의 동그라미, 동태적인 성격을 가진 방법이다. 동년배, 경향, 그 다음에 패널. 우리 시험의 넘버 원은 패널, 패널 연구예요. 패널 스터디. 패널 연구에다가 밑줄 쫙 그어주세요. 패널 연구는 동일한 주제를 동일 대상을 연구하는 거예요. 대상자를 바꾸지 않아요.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조사하는데 대상자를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패널 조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단점은 설계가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밑에 박스에 보면 종단조사 세 가지 내용이 나와요. 일 번 패널 조사의 별표 하나, 경향과 코호트, 즉 동년배 조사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 번만 보겠습니다. 종단적 조사 방법의 하나로 동일 조사 대상, 이게 결정적 힌트예요. 동일 조사 대상의 형광펜 밑줄, 대상으로부터 복수의 시점에서 정보를 얻는 조사법을 말합니다. 조사 대상을 고정시키고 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조사 대상을 고정시키고 밑줄, 동일한 조사 대상에 대해서 동일한 질문을 반복하여 조사하는 거다. 고정된 조사 대상의 전체를 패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널 스터디라고 해요. 밑에 있는 것들은 참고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횡단과 종단을 간단하게 또 보겠습니다. 오 번이죠. 횡단조사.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횡단조사는 뒤에 도표 있지만, 자, 유사종단조사 밑에 보면 도표가 하나 있어요. 횡단과 종단. 그 도표는 요걸로 끝내시면 돼요. 자, 횡단조사는 일정한 시점에 하는 겁니다. 일정한 시점에 하는 거고요. 어, 시간이 그리 많이 걸리지 않아요. 단기적이고요. 그 다음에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어, 다수, 아주 많은 사람들을 조사하는 것이 횡단조사가 됩니다. 정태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럼 다수면 표본조사 하겠네요. 그렇죠? 표본조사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했고 여섯 번째 종단조사입니다. 자, 종단조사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했죠. 패널 스터디, 경향, trend study, cohort study. 그래서 동년배 조사까지 세 가지가 있다. 우리 시험은 단연코 패널이 넘버원이었다. 이렇게 말했죠. 자, 뒤집으면 되는데요. 장기간에 걸쳐서 하는 거예요. 장기간에 걸쳐 둘 이상의 시점에 둘 이상의, 둘 이상의 시점에 따라 이렇게 해도 되고요. 되게 장기간으로 아시면 돼요. 그러면 장기적이다. 소수를 대상으로 해요. 그 다음에 동태적이다 라고 했어요. 동태적은 어떤 변화 과정을 보는 거죠. 변화의 과정을 보는 것이 바로 동태적이다. 움직일 동자를 써서요. 현지조사합니다. 되게 현지조사한다. 현장연구라고 하죠. 현장연구. 여기 이제 관찰법 이런 것들을 써서 하는 건데 반복하는 겁니다. 반복 조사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씨에프 가야 되겠죠. 패널 조사. 패널 조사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으니까 자, 대상자를 바꾼다 안 바꾼다? 안 바꾼다라고 했어요. 동일 대상을 동일 대상을 반복 조사하는 거예요. 장기간, 단기간, 장기간, 장기간에 걸쳐서 반복 조사하는 것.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돼요. 시험 문제는 여기서 다 걸러, 걸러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유사종단 조사가 있는데 유사종단 조사는 이제 종단 조사가 좀 힘드니까 횡단으로 해가지고 종단으로 추론하는 거예요. 밑에 사례를 보면 각 연령대별로 부모님을 모시는 것에 대한 의견을 횡단 조사를 해요. 설문조사하는 거죠. 그러면 이십 대에서부터 육십 대까지다. 그러면 사십 년간에 걸친 이 부모님을 모시는 태도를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종단 추론이다라고 해요. 과거로부터의 의식 변화를 추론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것 참고하시면 되겠고 요 내용이에요. 다 요 안에 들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자료 수집 기법에 따라 양과 질이 있다라고 했어요. 양적 조사는 대상의 속성을 계량적, 수량화한다 이 말이에요. 수치화해서 측정하는 연구고 통계를 돌리겠죠. 통계적 분석이 가능하도록 수치자료를 산출하는 겁니다. 질문지 조사가 바로 우편조사예요. 그 다음에 실험조사, 내용 분석, 기존 통계 자료를 분석하는 방법들이 여기에 들어가죠. 예를 들어서 제가 통계청에 들어가서 통계청에서 어, 산출해 놓은 통계 자료가 있어요. 그럼 그걸 제가 뽑아, 뽑아서 쓴다. 그럼 당연히 양적 조사 아닙니까? 수량적인 정보를 뽑았으니까 수량적으로 통계를 돌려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질적 조사입니다. 자료의 형태가 말이라든지 글, 대개 이제 글이죠, 글. 그 다음에 행동을 관찰하는 것도 이제 질적 조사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말과 글, 행동 등의 형태인데 대상자의 언어, 몸짓, 행동 등의 상황과 환경적인 요인들을 조사하는 겁니다. 현지조사나 민속 방법론, 자연주의적 연구라고 하는 질적 연구의 하나예요. 그래서 민속 방법론 등의 방법으로 수행하는 조사가 되겠습니다. 밑에 기출 적용 확인학습에 보면 데이터, 이 자료의 성질에 따른 연구 방법론 해서 우리가 이제 양적이냐 질적이냐 이렇게 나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연역적인 방법을 선호하는 게 실증적인 방법이에요. 실증적인 방법이 바로 양적이에요. 그래서 어 일 번 실증적 연구 방법 왼쪽에다가 양적이라고 쓰면 돼요. 그러면 양적은 연역법을 써요.
어, 우리가 앞에서 이거 했었죠. 문제를 제기하고 가설을 설정하고 그 가설에 대한 것을 검증하기 위해서 조사 설계하고 자료 수집한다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양적 조사에서 좋아하는 연역법이거든요. 자, 기, 실증적 연구 방법은 이론적 연구 방법, 정량적 연구 방법, 양적 접근법이라고도 한다. 이는 십구 세기 꽁트에 의해서 정립되었습니다. 자, 사회현상은 기본적으로 자연현상과 원리가 같으므로 자연현상을 연구하는 방법으로 사회현상을 연구할 수 있다는 주장이 되겠습니다. 연구의 목적은 인과법칙, 그 자리 동그라미, 원인과 결과를 말하는 인과법칙에 따르는 사회의 일반적인 법칙을 발견하는 거다. 이걸 세자로 뭐라고 하죠? 일반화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 수치화, 계량화, 통계화된 경험적, 경험적 데이터를 필요로 한다. 경험적 데이터는 측정 가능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연구자가 연구 과정에서 엄격한 가치 중립과 이 객관성을 유지할 것을 요구합니다. 수량적인 거니까 여기에 어떻게 가치가 개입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연구자는 이 데이터를 사용하여 유의미한 통계적 결과를 도출할 수 있으나 이 데이터의 이면 안에 숨겨진 인간의 주관적 의식을 이해하는 것은 곤란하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 인간의 주관적인 의미를 알려면 신, 심층 인터뷰를 해봐야 아는 거예요. 그 행동을 관찰해봐야 아는 거예요. 그것은 수량화하는 이 실증적인 방법에서는 알 수가 없죠. 해석적 연구 방법이 있어요. 해석적 연구 방법은 이제 우리가 해석주의라고 해서 질적 연구 방법에서 추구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번 왼쪽에다가 질적이라고 쓰면 돼요. 이건 귀납법을 선호합니다. 자, 해석의 연구 방법은 이원론적 연구 방법, 정성적, 이게 정질이라고 하잖아요. 정성적 연구 방법, 질적 연구 접근법이라고 합니다. 인간의 행위는 주어진 환경과 개인의 가치, 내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 가치 내재적이라는 말을 해요. 연구자의 직관적 통찰에 의해서 이해된다는 관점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 이 인간의 행위에서 앞에 있는 주어, 인간의 행위에서 인간이 연구 참여자가 되겠죠. 연구 대상자. 그래서 연구 대상자의 가치, 이런 내재되어 있는 가치를 알아보려면 양쪽으로는 몰라요. 질적으로 들어가야 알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 연구자의 직관적인 통찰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즉 사회현상은 자연현상과 완전히 다른 거다. 자연현상을 연구하는 방법으로는 사회현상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사회현상과 자연현상을 우리가 이제 같이 놓고 보지 않기 때문에 이원론적, 저기 위에 있죠? 이원론적 연구 방법이라 하는 거예요. 연구 목적은 인간의 심층적, 이 자리만 동그라미, 심층적 의식을 이해하고 의미를 파악하는 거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양과 질을 정리할 건데 날개 쪽에 쓰시면 돼요. 자유롭게. 일곱 번째가 양적이 먼저 나왔으니까 양적을 쓰고 여덟 번째가 질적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뭐 판서해야 되는 것들은 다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 양적 연구 방법이 있고 질적 연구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할 것이 사례 연구인데 사례 조사가 바로 여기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같이 끝내시면 돼요. 자, 양적 조사는 수량화한다 라고 했어요. 어, 수량화한다. 그 다음에 통계적인 방법을 쓰죠. 당연히 다수를 연구하겠죠. 다수를 연구하니까 일반화가 될 거 아닙니까? 어, 일반화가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 데이터 수집 방법은 대개 질문지법을 쓴다라고 했어요. 질문지법, 우편조사법을 많이 씁니다. 자, 면접을 할 수도 있어요. 면접조사를 통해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우리가 양적 연구하는 사람들 보면 대개 우편조사와 면접을 같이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양적 연구 방법은 실증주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실증주의. 그 다음에 연역법을 쓴다 이렇게 말했어요. 연역법. 연역법은 이론이 앞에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선행연구를 많이 본 다음에 변수를 뽑아내서 양적 연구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연역법의 대표적인 것이 삼 단 논법이잖아요. 어, 사람은 죽는다. 이게 이론이에요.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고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연역법이에요. 그래서 실증주의적이고 연역법적인 접근하는 게 바로 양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표본조사하겠죠, 당연히. 다수를 해야 되니까 표본조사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질적인 방법이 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질적인 방법은 수량화하지 않아요. 수량화하지 않고 어떤 현상을 서술하죠. 어떤 현상에 대해서 쭉 서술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소수를 대상으로 해요. 어, 왜냐하면 그 관찰법이나 심층 면접을 쓰는 거니까 많은 사람 하기는 어려워요. 관찰 그리고 어, 심층 면접, probing 기법이라고 하는 심층 면접을 쓰죠. 소수이기 때문에 일반화가 어려워요. 일반화가 어렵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게 해석주의라고 그랬잖아요. 해석주의. 그 다음에 이것은 귀납법을 써요. 귀납법을 쓴다.